저는 한국적인 주얼리 브랜드 스튜디오 오후의 엄도연 대표입니다. 저희 브랜드는 오후라는 한글을 가지고 주얼리 네이밍을 지었는데요. 한국의 가장 밝은 시간대인 오후를 주얼리로 가장 밝게 표현하고자 하는 그런 염원을 담아서 이름을 지었습니다. 저희가 사실 서울에 있는 다른 페어들을 많이 참가를 해봤는데 주로 디자인이나 패션 쪽으로 이제 마케팅이나 입점이 돼 있는 편인데, 저희가 아무래도 한국적인 전통을 주제를 다루다 보니까 문화재 쪽이나 박물관 쪽에 저희가 이제 좀 기회를 넓혀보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저희가 첫 번째 컬렉션은 민화 컬렉션이고, 두 번째 컬렉션은 설화, 놀이 시리즈, 이번 컬렉션은 건축 시리즈 이렇게 있는데요. 한국의 재미있는 문화나 스토리들이 굉장히 많다고 저희는 처음 창업할 때부터 느껴서 무궁무진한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한국의 문화를 즐겁게 풀어보자 해서 주얼리로 풀게 됐고, 그거를 전통 그대로 표현하지 않고 현대적인 감각으로 저희가 다시 재해석해서 풀어내고 있습니다. K 리본 마크를 단 갓브로치 시리즈가 있는데요. 이 버전은 작은 버전이고 요 큰 버전이 K 리본을 받았어요. 그리고 여기 출시된 제품은 민화 시리즈부터 지금 새로 나온 건축 시리즈까지 지금 선보이고 있는데, 아직 미공개한 건축 시리즈 제품들도 지금 페어에 데리고 나왔습니다. 앞으로는 저희가 현대적인 한국의 감성을 해외에도 널리 알릴 생각이 있어서 해외 수출에 좀 더 중점적으로 마케팅이나 시장 진출을 할 계획입니다.